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솔라나입니다. 영상 빨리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수익은 역시 솔라나죠. 에프티엑스가 있어서 솔라나가 만들어진 게 아니고 솔라나가 있었기 때문에 에프티엑스 기업 같은 것도 만들어졌다는 말이에요. 그러니 지금 에스이씨 증권 발표에도 다시 한번 상승을 해주고 있는 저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주요 라인에 도달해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으니 정확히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제가 주요 라인 딱 두 라인 정확히 잡아드릴 테니 수익 걱정하지 마시고요. 많은 알트코인들이 코인 시장의 유동성이 부족해서 체인의 디파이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파이에 대한 규제를 정부 차원에서 시작했는데 사실상 불법 대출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보다 자세한 정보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천 퍼센트가 아닌 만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 이유는 당시 생소했던 솔라나 같은 디파이 코인이 주류였는데요. 이번에 진입하려는 매직 코인은 지금 우리에게 생소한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특히 산업의 다음 르네상스로 알려져 있기에 천문학적인 자금이 쏠리고 있는 이 에이아이 코인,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우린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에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솔라나는 큰 폭의 투매가 한번 나와주고 다시 한번 상승 채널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V자 반등의 마무리 선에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어 수익에 대한 고민이 큰 시점인데요. 또한 하단의 신호를 살펴보니 지속적인 꽈배기 패턴이 나오고 있지만 추가적인 시세 폭등이 나오지 않아서 그 우려는 더욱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요 라인을 정확하게 봐줘야 되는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 하얀색 라인이 정말 중요하다. 그런데 바로 이 저항 라인 있으니까 이 저항 라인만큼 안착해야 다시 한번 우상향을 진행될 수 있다. 더 큰 채널이 열릴 수 있다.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두 번의 터치 이후 다시 한번 조정 구간에 들어갔지만 하단에서 매수세가 유입이 돼서 지금 다시 한번 하얀색 라인을 터치한 지금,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이만 구천삼백칠십 원 라인과 하단에 있는 이만 육천오백팔십 원 라인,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최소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 라인만큼은 안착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은 아무리 못해도 이만 구천삼백칠십 원 라인 이 자리만큼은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홀더분들 이 두 라인 안착하지 못하고 지속적 이탈이 나오면 일단 하단에 있는 이만 육천오백팔십 원 라인 이 자리에 안착하는 거 정확하게 확인하시면서 매매 끌고 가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우리 리스크는 제대로 확인하면서 매매 이끌어 가야죠. 제가 지금 뭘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까? 어느 라인이 정말 지금 중요하다. 그리고 진입을 하기 위해서 이 라인만큼 회복을 해야 된다. 만약 이 라인들을 지속적 이탈하면 일단 하단에서 대기해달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솔라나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